첫 번째 시간에는 주로 이 고지혈증, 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무엇인가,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서는요, 일상생활에서 고지혈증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식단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건강식품들을 먹으면 좀 도움이 되는가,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나쁜 콜레스테롤, LDL, 그리고 중성지방에 대해서 쭉 말씀드렸고요. 그걸 실제 임상 현장에서 어떻게 검사하고 어떻게 치료하는지, 그리고 치료를 한다면 약을 언제 쓰고 약을 언제 끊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어요. 그럼 이제는 병원 말고 일상생활에서 건강식품이나 혹은 운동, 생활습관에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고지혈증이 걱정된다, 혹은 고지혈증이 있다고 했을 때 이걸 조절하는데 오메가3가 도움이 되는지, 혹은 크릴오일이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기타 비타민들이 도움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 중에서 대표되는 오메가3 그리고 크릴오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다른 비타민들 중에서도 고지혈증에 조금 도움된다는 비타민들은 있어요. 하지만 우린 이것을 기능의학이라고 하는데 아직 검증은 부족하고 이런 쪽으로 도움이 된다, 이런 쪽의 뉘앙스이기 때문에 이건 빼고 많이 알려진 오메가3랑 크릴오일만 말씀드릴게요. 또 어떤 분들은 진료실에 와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약 먹으라고 굳이 얘기 드리는데 건강식품 먹고 오메가3 먹고 크릴오일 먹고 약 안 먹으면 안 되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약은 가장 검증되어 있는, 그리고 부작용이 알려져 있는, 그리고 효과가 증명되어 있는 그런 치료제고요. 건강기능식품들은 이론적으로 도움이 되고 또 일부 작은 연구들에서 도움이 된다고 좀 알려져 있어서 기능성이 확정돼서 식약청에서 먹어도 됩니다 라고 알려주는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약을 드셔야 되는데 그거 대신에 건강식품 드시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약을 드시면서도 건강식품을 드시는 것과, 그리고 약을 드시기 전 단계에서 건강식품을 드셔서 해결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려볼 건데요. 고지혈증 약은 아무리 얘기해도 진짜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미 과거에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 고지혈증 약을 드셔야 되는 분들, 그러니까 LDL 수치가 너무 높은 분들, 이런 분들은 약을 먹었을 때 약을 안 드신 분에 비해서 몇 배 이상 이 뇌경색이나 심혈관 질환, 그리고 그거에 의한 목숨 잃는 수치까지 확연히 줄어드는 게 이미 밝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약을 안 먹고 대신에 건강식품을 선택한다? 이건 정말 잘못된 이야기라는 거예요. 건강식품 중에서 이제 대표인 오메가3를 알려드릴게요. 이 노란색 오메가3. 오메가3라는 게 실제로는 건강식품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치료 현장, 진료 현장에서도 많이 쓰여요. 이 오메가3는 중성지방을 낮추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기존 연구를 통해서도 2g 이상의 그리고 4g까지 고용량을 복용했을 때 이 중성지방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입증이 되어 있고요.
실제 진료 현장에서 중성지방 200 이상의 고위험 인자가 있거나 혹은 500 이상으로 높다면 이 오메가3를 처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수치가 안 되더라도 내가 복부 비만이 걱정된다, 그리고 술을 많이 먹어서 중성지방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된다면 이 오메가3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오메가3의 성분 자체는 DHA와 EPA라는 이 두 가지 구성물질로 되어 있어요. 주요 구성물이. 오메가3가 왜 중요하냐? 몸 안에서 거의 만들어지지가 않으니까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필수 지방산에 몸에 도움이 되는 지방산인데 몸 안에서는 안 만들어지고 외부에서 먹어야 되는데 이게들이 어디에 주로 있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등푸른 생선이라고 하죠. 고등어, 참치, 연어 등에 있고 호두나 들기름 같은 데 들어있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어디서 나온 오메가3냐가 중요하진 않다고 봐요. 바쁜 현대인들이 생활하면서 주로 외식, 그리고 인스턴트, 집에서 먹더라도 빨리 먹는 습관들이 있는데 등푸른 생선 요리해서 그리고 식당에서 등푸른 생선 찾아다가 먹는 횟수가 얼마나 될까요? 매일 하루에 한 끼니를 생선을 드시는 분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권장하고 있는 책들 보면요, 오메가3 굳이 건강식품 드실 필요 없고요, 생선으로 드세요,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런데 현대인들을 생각했을 때 그게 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왕성하게 사회활동 하시는 분들 오메가3 기본적으로 드시는 거 찬성합니다. 그리고 오메가3 얼마나 먹어야 하느냐, 치료 용량으로는 검증된 게 2g에서 4g까지 드시라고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오메가3 보통 한 알, 그게 보통 500mg짜리가 있고 1000mg짜리가 있어요. 근데 치료 용량으로 쓸 때는 두 알에서 저거 네 알까지를 먹어야 되는 거고, 그럼 매우 니글거리고 별로 약이 커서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근데 일상생활에 보충한다면 가끔 생선도 드시고 할 테니까 적어도 효과를 보려면 500mg에서 2g 사이의 용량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용량을 제가 그냥 근거 없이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식품안전청에 보면 EPA와 DHA 함유에 대해서 권장을 할 때 기능성으로 표현을 하려면 이 효과로 볼 수 있는 섭취 권장량을 가지고 500mg, 2g 내를 복용하는 걸로 되고요. 그 이상 먹으면 어때요? 라고 할 때 과도하게 먹으면 지방, 기름을 너무 많이 먹는 거예요. 식물성 기름이라고 몸에 좋은 기름이라 더 많이 먹으면 당연히 안 좋습니다. 어디 안 좋냐고 얘기하면 우리가 기름도 남는 것들은 결국 영양으로 쌓여요. 비만에 도움이 된다 그러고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된다 그러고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남으면은 다 쌓이는 지방이 됩니다. 그래서 적정 용량을 사용해 주세요. 그러면 이 오메가3라는 게 중성지방 떨어뜨리는 치료에도 사용되고, 그리고 성분은 뭐가 있고 얼마나 드시는지는 알려드렸는데 실제 효과, 뭘 위해서 드시느냐, 이걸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메가3는 이 성분을 가지고 건강기능식품이라고 검증이 돼 있고, 이 성분 DHA와 EPA가 작용하는 부분을 가지고 이론적으로 작은 연구를 통해 이미 중성지방 낮춘 효과는 좀 어느 정도 입증이 되어 있고, 그 외에 혈관의 혈행 개선, 눈 건강, 뇌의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 하지만 이거 100% 증명된 건 아닙니다.
기능성이 인증될 정도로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100% 검증된 건 아니고요. 이런 목적으로 오메가3를 중성지방뿐만 아니라 다른 치매 걱정, 혈액순환, 그다음에 눈 걱정을 좀 덜기 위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정도예요. 저도 건강기능식품을 적절한 용법으로 드시는 건 무조건 찬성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알고 드시는 게 좋고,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해서 10알, 20알 이렇게 밥 대신에 드실 정도로 많이 드시는 분들은 줄이라고 말씀드려요.
크릴오일.
크릴오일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식약청에서 이런 카드뉴스 같은 걸 보여줬어요. 크릴오일 건강기능식품이 아니에요. 아스타잔틴, 인지질의 성분이 매우 건강에 도움되고 만병통치약처럼 혈관에도 좋고 면역에도 좋고 뭐 뇌기능에도 좋고 치매에도 좋고 다 좋습니다 라고 방송 홈쇼핑에 너도나도 막 하다 보니까 이 크릴오일이 정말 오메가3 약 이런 것보다 훨씬 좋은 거 아니냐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 크릴오일은 일단 건강기능식품이 아니에요. 그 말은 어느 정도의 근거와 배경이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이 크릴오일은 그냥 일반 식품입니다. 어떤 식품이냐면 이 남극해에 주로 서식한 동물성 플랑크톤 중에서 크릴이라고 있어요. 이 크릴에서 추출한 그냥 기름이고요. 이 기름이 이론적으로 인지질, 뭐 아스타잔틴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거다라고 추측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드시는 게 어때요? 라고 이야기하는 일반 식품이에요. 흡사 얘기하면 잡곡밥이 몸에 좋으니까 잡곡밥을 드세요 라고 하지만 잡곡밥이 건강기능식품은 아니잖아요. 그런 의미고요. 아직 이 크릴오일에 대해서는 검증되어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적정 용량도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유해가 생길지도 확실하지는 않아서 이 식약청에서도 수입되는 크릴오일의 안전성에 대해서도 이제 제재를 가하고 있는 실정이에요. 정리하자면 크릴오일은 몸에 도움이 되는 일반 식품일 수는 있으나 광고에서 비만, 고혈압, 치매 등의 질병을 치료한다거나 혈관의 지방을 줄여준다거나 하는 직접적인 이야기는 다 과장되거나 허위된 광고라고 볼 수 있고, 이론적으로 그런 효과가 있을 수도 있는 기대가 조금 있어요 라는 정도로 받아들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정리하면은 고지혈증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께 오메가3 중성지방 줄이는 데 도움이 되니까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나 인스턴트 많이 드시고 식습관 안 좋은 분들한테 드시는 거 좋고요. 크릴오일 드시는데 막지 않습니다. 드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크릴오일이랑 오메가3 둘 중에 뭘 드세요? 라고 하면 저는 오메가3 정도 하나 드시면 돼요. 크릴오일은 선택적으로 드시고 싶으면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게 검증되어 있는 그런 건강기능식품은 아닙니다 라고 얘기 드립니다.